이렇게 모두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태세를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아직도 어머니와 대화를 나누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주부들이 사소한 일 같지만은요, 요새 서울시만 해도 꽃 화초를 많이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놨지 않겠어요? 앞으로요 청와대 들어오는 길목에 있는 것은 저녁 후에요. 우리 집에 어린이 셋이 나가서 물을 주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운동 삼아서 식사 후에요. 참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시에서 심어까지 주고 또 시의 직원이 나와서 또 물까지 주고 이거는 좀 암만 우리가 세금을 내서 운영하는 시지만은 이런 건 우리 주부들이 좀 맡을 수도 있지 않을까. 자기 집 앞에 심어놓은 꽃을 물 주는 것만큼은 자기 집 앞만 책임을 진다면은 저녁 때 선선할 적에 저녁 먹고 나와서 한 들통 하나만 물을 가지고 나와도 자기 앞에는 줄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런 일도 참 우리 주부들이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런 것을 봄으로써 어린이의 좋은 교육도 되고요.
어머니는 아무도 모르게 세상의 중심을 잡아주셨던 분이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이런 생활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양심의 자책을 받지 않는 생활, 또는 자기 분에 맞는 생활, 이제 바꿔서 말하면은 현실에 맞는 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또 이론이 앞서기보다는 실천을 할 수 있는 용기를 갖춘 이 국민이 다 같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립습니다. 국민들이 어머니를 그리워하듯 저희들도 어머니가 너무도 그립습니다.
이어서 정수장학회 장학생 김유한의 3명의 학생들의 육영수 여사 추도의 노래가 있겠습니다.
요한이가 절로 가고 요한이 네가 절로 가고 이렇게 이 학생들이 일로 오고 그게 낫겠다.
지금 여기가 다 아니, 어떻게 한다고? 준비됐어요, 대표님.
현재 리허설 중입니다.
잠드소서.
다음은 고인의 명복을 비는 조청 발사에 이어서 묵념이 있겠습니다. 자리에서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는 리허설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의장대 조청 발사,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헌화 및 분향이 있겠습니다. 유가족 기념사업회 김다롱 이사장과 주요 내빈, 추도객 순으로 헌화 분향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뜨겁지만 천막 바깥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상으로 육영수 여사님 44주기 추도식 리허설을 마치겠습니다.
지금 저는 포토라인 안쪽에 들어와 있고요.
한번 네, 도와드릴게요. 네. 어떤 거 하실까요?
네, 리허설을 잘 마쳤습니다.
어디 앉으실지 모르겠네요.
저기 장내에 계신 분들 그 뒤쪽으로 좀 가시고요. 앞에서 계신 분들, 안내하시는 분도 이제는 경건하게 좀 자리를 앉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아마 이쪽에 앉으실 것 같습니다. 천만인 무죄석방 본부에 이규택 공동대표님께서 앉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 사진 촬영하시는 분들은 포토석으로, 뜨겁더라도 포토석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거기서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옆에 서 계신 분들도 좀 뒤로 좀 물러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통제하시는 분들 여기 지금 못 들어오시게 좀 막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육영수 여사님 서거 44주기 추모 행사는 오전 10시부터 시작이 될 예정이고요. 조금 전에 리허설이 막 끝났습니다. 그리고 대한애국당 당대표 조원진 대표님께서 현재 현충원에 도착하셨습니다.
영부인으로 사셨던 그분의 삶.
오늘 오전에 행사 전에 추모를 좀 드리려고 했는데
저기 집행부 우리 김 대표님 여기 포토라인 군악대 쪽으로 막아주세요.
현장 상황상
그쪽이 너무 많이 들어오셔갖고요.
추모식 때 일정에 따라 추모를 드리거나 또는 추모식 종료 후에 추모가 있을 예정입니다.
아니 저기 들어가 주세요. 아니 왜 안 하셔? 들어가세요.
아, 여기 이런 분들 말도 안 듣고 말이야. 지금 어떻게 말이야.
이제 이쪽으로 오잖아.
아니, 좀 들어가 주세요. 네? 이렇게 아니, 들어가 주세요. 이러시면 어떡해요. 아니, 빨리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니라고 그래서 안 됐습니까? 예? 진행을 좀 잘하시든가.
더우신데 다들 힘드시겠지만 10시에 시작합니다. 10시에 시작하니까 20분 정도 좀 경건한 마음으로 저희가 소리 나지 않고 단합된 마음으로 우리 할 수 있도록 예, 다 같이 좀 조용하게 좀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니시는 거는 지금 통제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지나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진 찍으시는 우리 기자님들은 포토라인에 좀 덥더라도 포토라인 쪽에서 예, 진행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의 어머니 육영수, 영부인으로 살았던 그분의 아이들의 어머니로 사셨던 그분의 삶, 나라의 어머니로 사셨던 그분의 삶, 지금도 우리 가슴에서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전민이 합심해서 집에 참 일을 당하는 것처럼 또 애처로워하시고 도와주시고 이렇게 하셨어요. 얼마나 참 든든했던 일이었어요. 금년에도 더욱더 합심해서 그보다 더 닥치죠. 이렇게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태세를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아직도 어머니 대화를 나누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부들이 하는요, 꽃을 맨 청와대에 있는 것은 저녁 후에요. 우리 집에 어린이 셋이 나가서 물을 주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운동 삼아서 식사해요. 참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시에서 심어까지 주고 또 시의 직원이 나와서 또 물까지 주고, 이거는 좀 암만 우리가 세금을 내서 운영하는 시이지만은 이런 건 우리 주부들이 좀 많이 있지 않을까. 자기 집 앞에 심어놓은 꽃을 물 주는 것만큼은 자기 집 앞만 책임을 진다면은 저녁 때 선선할 적에 저녁 먹고 나와서 한 들통 하나만 물을 가지고 나와도 자기 앞에는 줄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런 일도 참 우리 주부들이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런 것을 봄으로써 어린이의 좋은 교육도 되고.
어머니는 아무도 모르게 세상에 잡아주셨던 분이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않는 생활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양심의 자책을 갖지 않는 생활, 생활. 이제 바꿔서 말하면은 현실에 맞는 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더 이론이 앞서기보다는 실천을 할 수 있는 용기를 갖춘 국민이 다 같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립습니다. 국민들이 어머니를 그리워하듯 또 어머니가 너무도 그립습니다.
네.
네, 잠시 후 행사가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경건하게 식 진행될 수 있도록 하신 미리 진화 전원을 주시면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하겠습니다. 진행할 수 있도록 소지하신 휴대전화 미리 진동으로 하시거나 전원 잠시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계신 그 진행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지금 서 계셔갖고 뒤에 계신 분들이 여기가 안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좀 다른 데로 분산하시던 그 뒤로 좀 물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거기 진행하시는 분 두 분만 남으시고요. 다른 분들은 다시 가셔서 네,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분은 서 계셔야 돼요. 그래도 더우신데 많으신데요. 만 있으면 식이 시작입니다. 좀 질서를 지키면서 좀 경건하게 저희가 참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시 시작 전에 대기 중인데요. 장비 조금 전에 케이스 바뀌는 과정에서 화면에 조금 어지러움증이 발생할 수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과열과 통신 복병이 둘이나 되네요.
네, 훈전입니다. 다들 경건한 마음으로 좀 조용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어머니 육영.
지금 도착하신 분들 뒤쪽으로 해서 좀 이동을 바라겠습니다.
잠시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장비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냉각 시트를 붙이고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도 안 반가워 그냥.
지금 이 자리로 걸어다니시는 분 빨리 지금 뒤로 좀 가주세요. 곧 시작합니다. 네, 7분 전입니다. 좀 장례를 정리해 주시고 안내하시는 분들 그 앞으로 나오 지금부터는 좀 통제를 철저히 좀 해주세요. 네.
관련 부탁이 많습니다. 장애 발생할 경우에 통신장애가 발생할 경우에 채팅으로 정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제가 모니터링을 계속하고요. 제 모니터링 기기도 통신장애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발생 시 채팅창을 통해서 정보를 공유하면 촬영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곧 시작 앞에 인사하시는 분들 자리에 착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들리셨으면 채팅창에 한 번만 알려주세요.
저기 앞에 나오시는 분들 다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앞에
화질은 조금 화면은 조금 현재 경우에는 회사가
곧 시기 시작 오신 가셔 잡으시길 바랍니다.
굉장히 많이 주변에 그리고 수많은 취재에서 수 있습니다. 현재 통신장애 발생하시는지 분들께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3분 이제 합니다. 지금 이제 크신 분들 목소리가 다 들리거든요. 네, 좀 조용히 앉아주시겠습니다. 인사들은 인사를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추도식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11고 시작하겠습니다. 옷깃을 여미시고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추도식인 만큼 행사 중에 박수는 가급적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녹화로 대체하겠습니다. 아, 이거 드셔도 되는데. 아, 네네.